반갑습니다. 저는 국제로타리 삼오구공지구 총재 김임숙입니다. 마스크를 <laughs> 좀 벗겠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총재라는 직책을 맡고 하루도 편안하게 <laughs> 잠을 못 잔 것 같습니다. 나름 열심히 지구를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고 있지만 많이 미흡하다는 생각에, 그런 중에 오늘 존 십일 십이 로타리 지도자 회원 증강 워크샵에서 십 분 정도의 모멘트 제의를 받고 많이 부족하지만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기회를 주신 우암 김석태 로타리 코디네이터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저희 삼오구공 지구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도의 여정입니다. 저희 지구 이십오 년 차 최초 여성 총재로서 또 다른 최초의, 최초라는 역사를 하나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전 회원이 재단 기부에 동참하고 회원 한 분이 한 명의 회원 영입에 동참해서 한국 로타리 열아홉 개 지구 중에서도 아주 열악한 환경에 있는 우리 지구를 국제로타리 삼백이십사 개 지구에서 세계 일 위에 한번 도전해 보는 건 어떨까 하는 깜찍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목표는 정해졌는데 코로나라는 복병을 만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작년 이맘때는 사 명 이상의 만남조차도 제약을 받을 때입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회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팔십 개 클럽의 회장 총무 사업장을 방문하여 만남을 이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제약으로 지역대표 사무총장과 팔십 개 클럽 전 회장 총무 사업장을 삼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오월 삼십일까지 모든 회장님 사업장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지금 회장님 사업장 방문한 사진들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배가 항구에 있으면 가장 안전하지만 그건 배의 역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덕분에 회장님, 총무님들과 개인적인 만남이 이루어졌고 그 결과는 엄청나다고 자평합니다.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시간 안에서 로타리의 봉사를 이어가야만 했습니다. 저희 지구는 서부 경남 일원에 농촌 지역이 아니, 아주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회원들과 만남을 이어갈 수 있는 쌀농사를 시작하여 지역별 구역을 나누어 모내기부터 밑비료 뿌리기, 제초 작업, 추수까지 많은 회원들과 야외에서 몸으로 하는 봉사를 통해서 우정을 돈독하게 하는 만남의 장들을 이어갔습니다.
배가 익어갈 때쯤 김장때 쓸 배추 모종을 심고 배추를 묶고 배추를 뽑고 절이고 버무리는 모든 과정을 우리 삼오구공 지구 회원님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우리 로타리안들은 긴 시간 동안 유례없는 코로나십구의 상황으로 인해 지치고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이 혹독한 상황 속에서도 아름다운 봉사를 더 의미 있게 그리고 더 간절함으로 했습니다. 지금 이 사진들은 사랑의 쌀 나눔 봉사를 그리고 김장 나눔까지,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laughs> 쓸 줄을 잘 몰라가지고, 그리고 추수한 쌀 천백 포와 김장 칠천 포기를 하여 열한 개 지역의 각 시군구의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다음은 소아마비 박멸 기금 마련입니다. 저희 지구의 심당 백종선 총재님의 친구분의 아들이 세계적인 월드스타 비티에스 지민군입니다. 그 친분으로 저희 지구에서 지민군이 소아마비 박멸 기금으로 일억을 기부하면서 전 회원들에게 돼지 저금통을 나누어 주고 시월 이십사일 폴리오 폴리스의 날에 육십 개 클럽 팔백육 명이 소아마비 기금에 동참하여 원화 오천구백십이만 원을 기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코를 붙여서 지구대회 때 다시 한번 돼지를 잡을 계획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로타리는 국제적인 봉사단체입니다. 그래서 최근 러시아 침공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 구호 기금 마련 골프대회를 삼월 삼십일일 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고자 저희 지구 총재님들과 사백 명의 로타리안들이 참여하여 삼천사백십오만 원 기금을 마련하여 이천만 원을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 제한기금으로 납부를 하였습니다. 골프 라운딩 당일 전체 사진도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렇게 각 마음들을 내셔가지고 골프 라운딩을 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로타리의 양대 축인 회원 증강입니다. 초아의 봉사라는 로타리 모토를 실천하기 위하여 가장 소중한 자산은 회원입니다. 하지만 이 년이나 계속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저희 지구 삼오구공 지구도 사천 명이 넘던 지구에서 삼천삼백오십팔 명으로 회원수가 급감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클럽에서 새 회원 영입에 많은 공을 들이고 회원 증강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매년 칠월 일일이 되면 다시 도돌이표가 되는 게 현실입니다. 저희 지구의 클럽당 평균 회원수는 사십칠 명입니다. 이 정도 회원수가 유지된다면 신생 클럽 창립이 답이라고 생각하고 기존 클럽 회장님들에게 당위성을 설명하였습니다. 항상 신생 클럽을 만든다고 하면 기존 클럽에 회장님들의 원성이 지구에 다 들릴 정도로 자자합니다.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지금 현재 다섯 개의 신생 클럽을 창립하였습니다. 특성화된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회원들로 진주 영소사이어티 로타리 클럽을 백구 명으로 창립을 하였고 사월 삼십일까지 백오십 명의 클럽을 만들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구의 평균 연령이 가장 높은 클럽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진주 나우 로타리 클럽입니다. 인생은 지금부터라고 나우입니다. 이 클럽은 오십오 세 이상으로 정기 모임 한 번은 골프 라운딩으로 우정을 다지기에 골프가 가능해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통영, 통영 영소사이어티 로타리 클럽, 영소사이어티 레이디 클럽, 진주 스타 로타리 클럽이 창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생클럽 창립과 기존 회원 클럽의 회원 영입으로 저희 지구 회원 한량이 다시 사천백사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백십구 명의 회원 증강이 이루어졌습니다. 저희 지구의 <laughs> 많은 회원이 증강했죠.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구 보조금 사항입니다. 저희 지구는 올해기에 팔십 개 클럽에 지구 보조금이 삼억 정도가 지급이 되었습니다. 각 클럽이 받은 지구 보조금과 클럽들의 봉사기금을 합쳐 각 지역에서 십억 정도의 지역사회 봉사가 클럽들이 앞장서면서 봉사리, 봉사, 어, 봉사로 로타리 홍보에 앞장섰습니다. 이 사진은 지구 보조금 사업이 완료되고 지구에 제출된 현황 보고서입니다. 다음 사진은 글로벌 사업으로 inbound 사업을 지역별로 열 개를 진행하여 여덟 개를 승인을 받았고 지금 두 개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Outbound 사업은 서른세 개를 진행하여 총 사십세 건의 글로벌 사업으로 사용된 금액이 이백사십사만 구천팔백삼십팔 불입니다. 한화로 계산하면 삼십억 정도의 글로벌 사업을 진행한 것입니다. 이런 봉사활동을 진행하면서 재단에 대한 중요성과 필요성을 인지한 회원들의 참여로 삼오구공 지구 삼월 말 재단 기부 실적 현황입니다. 백구십팔만 천삼백, 아, 육백칠 불입니다. 저희 지구 최고의 성과입니다. 저 혼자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을 각 지역 대표님들과 클럽의 회장님, 총무님들의 열정으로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얼굴들입니다.
정말 총재 월신의, 월신을 통해서 우리 회장님들을 열심히 한 우리 회장님들의 이야기를 매월 총재 월신에 실었습니다. 세계, 세계 최고의 역사와 최대 규모의 민간 봉사단체, 보통의 사람들이 모여서 선한 일을 하는 이곳은 바로 국제로타리 삼오구공 지구입니다. 우리 로타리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꿈꿨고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일들을 성공시키며 눈부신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너무 말이 빨랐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시간이 정말 다 된 것 같습니다. 저희 지구 마지막 목표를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신생클럽 여덟 개 창립, 회원 순증강 구백 명, 재단 기부 이백이십만 불을 달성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서부 경남 끝자락에 있는 삼오구공 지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laughs> 국제로타리 삼오구공 지구 총재 김임숙입니다.